전유진, 반전 매력 발산. Bad Girl 콘셉트 파격 변신? 나불도연가 뜨거운 반응 폭발. 다음 주 가문의 전쟁, 감동 무대 예고. 트로트 신동에서 국민 여동생으로, 그리고 이제는 반전 매력을 장착한 Bad Girl로 가수 전유진이 선보이는 파격적인 변신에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일 Top ten 가요쇼에서 선보인 나불도연가 무대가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그녀의 새로운 매력에 팬들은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쁜 여자로 변신? 전유진, 퍼포먼스와 가창력으로 댄스 트로트 완벽 소화. 그동안 순수하고 감성적인 모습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전유진이 이번 나불도연가 무대에서는 백팔십 도 달라진 나쁜 여자 콘셉트를 선보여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시원한 가창력은 물론 파워풀하면서도 섹시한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댄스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성공적으로 안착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전 톱텐 가요쇼에서 선보였던 일본 노래 무대에서도 시크하면서도 도발적인 나쁜 여자 콘셉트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던 만큼 이번 나불도연가를 통해 전유진은 다시 한번 자신의 반전 매력을 입증하며 팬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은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엠비엔 뮤직, 나불도연가 스페셜 영상 공개. 조회수 폭발적인 상승세. 전유진의 나불도연가 무대에 대한 뜨거운 반응은 온라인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엔 뮤직은 같은 노래 다른 느낌이라는 타이틀로 최수호와 전유진의 나불도연가 스페셜 영상을 공개했으며 해당 영상은 공개 직후 폭발적인 조회수 상승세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엠비엔 뮤직에 업로드된 전유진의 나불도연가 영상은 이십사만 뷰를 훌쩍 넘어섰으며 칠천칠백 개의 좋아요와 삼천백 개의 댓글이 쏟아지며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댓글창에는 전유진의 새로운 모습에 깜짝 놀랐다. 댄스 트로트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이 대단하다. 퍼포먼스와 가창력 모두 최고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댄스 트로트 가능성 입증. 가라가라 제이의 아남이 될. 전유진은 이미 현역가왕 경연 당시 선보였던 댄스로 신 나미의 가라가라 무대를 통해 뛰어난 댄스 실력과 퍼포먼스 능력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당시 가라가라는 전유진의 대표곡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며 현역가왕 콘서트와 각종 행사 무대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나불도연가를 통해 다시 한번 댄스 트로트에 도전한 전유진은 특유의 시원한 가창력과를 결합하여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신곡 가라가라 역시 나불도연가 못지않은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히트곡 반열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가문의 전쟁, 감성 천재 전유진의 눈물 무대 예고. 이번 주 한일 Top ten 가요쇼에서 강렬한 댄스 트로트 무대를 선보인 전유진은 다음 주 화요일 방송되는 가문의 전쟁 이 차전 무대에서는 전혀 다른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솔로곡 영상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예고편에서 공개된 그녀의 의상 콘셉트와 노래를 부르는 모습에서 감성적인 무대를 펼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감성 천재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전유진은 애절한 보이스와 깊은 감정 표현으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자주 선보여왔습니다. 가문의 전쟁 기차전에서는 그녀의 주특기인 감성적인 트로트 무대를 통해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화하는 만능 아티스트 전유진의 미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성장하고 진화하는 전유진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기대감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습니다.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댄스 트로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만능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제 성인이 된 전유진이 앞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통해 더욱 폭넓은 활동을 펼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여성 솔로 가수로 성장해 나가기를 팬들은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은 앞으로 트로트계를 넘어 가요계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성장과 변화를 지켜보는 팬들은 그가 어떤 무대에서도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을 즐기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 가수가 이번 주 방송에서 선보인 나불도 연가의 무대는 그동안 보여준 이미지와는 또 다른 반전 매력을 드러냈습니다. 나쁜 여자라는 컨셉을 통해 그동안의 감성적인 이미지와는 달리 보다 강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퍼포먼스는 전유진 가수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달하고 각기 다른 컨셉을 자유자재로 소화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특히 나불도 연가 무대에서 전유진 가수의 시원하고 파워풀한 가창력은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무대를 보고 감탄하며 그가 보여주는 퍼포먼스와 목소리의 조화가 새로운 차원의 음악적 경험을 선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나쁜 여자 컨셉은 그 자체로 큰 반향을 일으켰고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섹시하면서도 강렬한 이미지에 푹 빠졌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를 통해 전유진 가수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변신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커졌습니다. 그는 이제 감성 천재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갖추었음을 입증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들은 그의 음악적 진화와 새로운 시도에 대해 항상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의 매력이 점점 더 폭넓은 영역으로 퍼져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와 댄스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아우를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능성은 전유진 가수가 무대 위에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는 이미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최근 방송된 엠비엔 뮤직에서 전유진 가수의 퍼포먼스를 접한 팬들은 그의 무대에 대한 감동을 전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의 음악을 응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의 응원과 사랑은 전유진 가수의 동기부여가 되어 그가 더 큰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번 주 방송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그만의 특색 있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가 이번 주 방송에서 보여준 나불도 연가와 같은 강렬한 무대는 그가 앞으로 더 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가문의 전쟁 이 차전 현역왕 시즌 일과 이 대결 무대에서도 그가 어떤 무대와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팬들은 전유진 가수가 이전과는 또 다른 스타일로 감성을 자극하는 무대를 펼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는 그의 모습은 언제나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특성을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그가 다음 주에 선보일 감성적인 무대도 무척 기대되며 팬들은 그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또한 다양한 장르와 무대를 시도하면서 점점 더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성인이 된 전유진 가수는 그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넓은 음악적 영역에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향후 펼칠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모든 무대에서 그의 진지한 모습과 열정적인 에너지를 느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무대는 단순히 팬들만의 축제가 아닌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들과 대중들은 그가 미래에 보여줄 더 많은 음악적 성과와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그의 활동을 지켜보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은 그를 더욱 큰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그를 지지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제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퍼포먼스로 대중을 사로잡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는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무대, 전유진 가수의 음악, 그리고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은 모두 그의 팬들에게 큰 기쁨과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전유진 가수의 끊임없는 발전과 성장을 지켜보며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멋진 모습을 선보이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이번 주 활동은 계속해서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댄스 트롯을 선보인 나불도연가는 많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 반응이 여전히 뜨겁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넘어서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과거에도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트롯과 댄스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이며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는데 이번 나불도연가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그의 시원한 가창력과 함께 보여주는 파워풀한 퍼포먼스는 이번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으며 그의 나쁜 여자 컨셉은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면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기존의 순수하고 감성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는 점에서 팬들에게 큰 충격과 함께 신선한 매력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의 트롯 음악은 기존의 트롯 팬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일 톱쇼에서는 일본 노래 중에서도 그의 독특한 스타일이 잘 드러난 곡들이 많이 소개되었고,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노래와 퍼포먼스는 감성을 자극하는 요소가 가득하며 이는 팬들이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열정적인 무대와 끊임없는 노력은 그가 트롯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폭넓은 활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이번 주 방송되는 가문의 전쟁 이 차전에서 보여줄 감성적인 무대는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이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선보일 다양한 무대는 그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더욱 다양해질 것이며 이는 그가 향후 활동을 통해 다양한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일 톱쇼에서 그가 선보인 나불도연가 무대는 정말 화제를 모았으며 그 무대가 끝난 뒤에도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다시 한번 회자하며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엠비엔 뮤직에서 업로드된 영상은 꾸준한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유진 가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게 해줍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카리스마와 가창력에 찬사를 보내며 앞으로 그가 선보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제 단순히 트롯 가수가 아닌 음악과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진지한 태도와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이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은 앞으로도 전유진 가수의 무대와 활동을 지속적으로 지지할 것이며 그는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멋진 무대들을 계속해서 선보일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제 성인이 되어 더욱 폭넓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가 이번 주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가 음악적 성숙도를 한층 더 높였다는 것을 입증했으며 앞으로 더 많은 대중들이 그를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댄스 트로트를 통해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며 그 자신만의 스타일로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향후 전유진 가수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의 노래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가 앞으로 시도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음악이 어떤 방식으로 대중에게 다가갈지에 대한 궁금증 때문입니다. 그는 이번에 트롯을 넘어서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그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의 향후 음악적 행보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큽니다. 전유진 가수의 노래는 단순히 가창력을 넘어서 그의 감정이 담긴 이야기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힘이 있으며 그가 어떤 새로운 장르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번 주 전유진 가수의 활동을 통해 그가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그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녀의 진심 어린 감정과 예술적 성숙함이 어우러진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일 톱텐쇼에서 선보인 다양한 무대들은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한껏 드러내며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텐아시아 플러스 오 텐아시아 플러스 오 뉴시스 플러스 오. 감성의 깊이를 더한 사랑의 세이 선공개 무대. 전유진은 최근 한일 톱텐쇼에서 선공개곡 사랑의 세이를 최초로 공개하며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 곡은 국민 작곡가 윤명선과 히트 작사가 해구가 협업한 작품으로 한 사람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 곡을 통해 십 대 소녀에서 성숙한 여성으로 성장한 자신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텐아시아 가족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을 담은 사부곡. 또한 한일 화합의 밤 특집에서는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을 담은 사부곡을 열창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전유진은 무대에서 특히 아버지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진다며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고백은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다음 플러스 이 엑스포츠뉴스 플러스 이 엑스포츠뉴스 플러스 이 다음 플러스 이 다양한 무대를 통해 보여준 다채로운 매력. 전유진은 한일 톱텐쇼에서 다양한 무대를 통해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일본 가수 리에와 함께한 듀엣 무대에서는 일본의 국민 밴드 사잔 올스타즈의 쓰나미를 열창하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전유진을 이겨라 코너에서는 게스트들과의 대결을 통해 그녀의 무대 장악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텐아시아 플러스 오 텐아시아 플러스 오 엑스포츠뉴스 플러스 오 뉴시스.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특별한 노력. 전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일 톱텐쇼에서 팬들의 요청에 따라 선공개곡 사랑의 세이를 하루 앞서 공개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안겼습니다.
또한 포항에서 진행된 버스킹 무대에서는 포항 시민들과의 교감을 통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텐아시아 텐아시아 플러스 이 칸스포츠 플러스 이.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 전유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넓혀갈 예정입니다. 특히 한일 톱텐쇼에서 선보일 감성적인 무대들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 팬들과 대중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이 이어지길 바랍니다.